가장 공방이 뜨거울 걸로 예상되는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 10시에 시작하니까 한 35분 정도 남았습니다. 쟁점이 여러 가지예요. 음주운전, 논문 표절, 막말 의혹에 어제 또 이 제자의 뺨을 때렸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당은 송곳 검증을 벼르고 있습니다. 이 상황 자세하게 짚어보죠. 변호사님, 지금 낙마했던 이진숙이 가니까 최교진이 왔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발언 논란부터 시작해서 갖가지 문제들이 많은데 어떤 게 좀 있습니까?
일단 발언 논란만 해도 이제 정리해보면 목록이 이제 여러 개가 되는데요.
네.
당장 2019년에 그 성폭행 혐의로 기소가 되고 재판받았고 유죄가 확정이 됐었죠. 안희정 전 충남지사에 대해서 유죄 판결이 나니까 이걸 사법살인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옹호를 하면서.
그렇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이제 성인지 감수성 측면에서 문제가 지적이 될 수 있고, 조국 전 장관 입시 비리 수사 때 검찰의 칼춤, 그리고 박정희 전 대통령 피격당한 날을 탕탕절, 그러니까 총 쏘는 소리에 비유를 한 거죠.
아, 네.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사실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2016년 12월 31일 박근혜 전 대통령 그 시위에, 탄핵 시위에 참석을 해서 12월 31일이니까 이날 뭐 송구영신의 의미로 본인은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네.
잘 가라 병신년. 그때가 이제 12간지로 병신년이었는데 굉장히 중의적 해석으로 굉장히 좀 이 여성이나 장애인에 대한 비하 발언이 심한 비하 발언이 될 수 있고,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당사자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중의적 해석에 그러네요.
검찰의 칼춤 표현은 이거는 옹호하려는 의도는 아니고 문제가 된 그 표현에 대해서도 이것도 송구영신의 의미였다라는 게 뭐 본인의 변명이긴 합니다.
새롭게 불거진 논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도덕성 문제예요. 과거에 중학교 교사로 재직을 했는데 당시에 전교 우수 상위권에 있었던 여학생이 성적을 비관을 하니까 뺨을 때렸다고 합니다. 순간 감정적으로 북받쳐서 여학생에게 폭행을 가했다. 경위 어찌됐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대표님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본적으로 앞에 뭐 이진숙 이미 낙마한 교육부 장관보다 10배, 100배 더 했으면 더 자질과 역량 그리고 도덕성 모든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상당히 큰 흠결을 가진 부분이에요.
네.
본인은 2014년도에 세종TV의 기자회견을 통해 가지고 인터뷰에서 뭐 좀 상당히 뭐 솔직하고 담백한 자신의 어떤 그런 교직자로서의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지만은 이거 결국은 만천하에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거 공표한 거나 마찬가지야.
모습을. 네.
그 감수성 심한 그 여학생이 더군다나 전교 720명 학생들 중에서 늘 1등 하는 애였기 때문에 12등으로 성적이 떨어지니까 걔가 속상해가지고 상당히 힘들어하는데 그래서 좀 울고 있는데 너 왜 우냐고 그걸 따귀를 때렸어요. 예? 13등 하는 애도 안 울고 있는데 그럼 720명 중에 꼴찌 하는 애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고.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면서 그 학생에게 상당한 마음의 상처를 줬다는 것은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 사람은 교육부 장관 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근본적으로. 자기가 양심 고백을 통해서 이미 2014년도에 밝힌 거예요.
네.
이 뭐 국회에서 뭐 청문회에서 이게 밝혀진 사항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미 이 인사검증 당시에서 지금 현재 용산에서 이런 내용을 확보 못했다 하더라도 자신이 자신에서 저런 내용을 밝혔다 그러면은 이거는 다시 이제 전 장관으로서 자격이 없으니까 임명을 갖다가 철회시키는 그런 결정을 대통령실에서 해야 되는 것이고, 이런 때 집권당 민주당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이 다른 자리도 아닌 교육부 장관 자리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과거에 뭐 보수 정권에서도 교육부 장관 자질이 모자란 그런 대상자들을 내정했다가 사회적 논란에 비르니까 그 철회한 적이 몇 번 있어요. 세 번째 만에 장관 시킨 사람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장관 자격이 없는 그 부분에 대해서 당정 간 협의를 통해서 하루라도 빨리 뭐 내정을 철회시키는 일, 그 일밖에 남지를 않았습니다.
조치를. 알겠습니다.